아 슈발 게임 개불편하네. 아 게임 가릴게요. 80 포커페이스.
부끄러워서 사냥 못 해먹겠네.
이거 한번 노릴까요? 거대 개수? 아 야밤에 없으면 돌릴게요. 굉장히 양호한 피관리. 근데 다 그래서 다음 턴에 좀 세게 맞긴 해야 돼. 귀인이 고여 장난에 쉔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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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게 없거든요. 이러면은 대검 아무 먹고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.
또 한 마리 잡아주면서 이런 경험치 수급해주면서 또 동물특공대 만날 때는 싹 빼가지고 연패를 풀연패 챙겨주면서 그죠? 깔끔한 것 같습니다. 동물특공대랑 계속 초밥을 같이 들어가야 돼. 동물특공대가 나가가지고 나 초밥 이렇게 하면 나 혼자야. 나 혼자 초밥이야. 나이스. 와이 피관리 좋아요. 됨? 이거는 인피 차이네. 이거 인피 차이.
알아. 내가 원래 좀 세.
붙어버려서
덤벼라. 암흑을 보여주마.
바드한테 지고 싶어요. 나이스. 너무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는 거는 말이 안 되지. 끝판왕 맛있겠다, 그쵸? 근데 이거 대충 믿고 우디르 덱 한번 해볼까요? 인정? 끝판왕 하자. 오늘 솔직히 말해서 점수 너무 많이 먹었다, 그죠? 네. 기부 한번 합시다. 잠깐만. 까비. 오코상점? 슈발. 선 넘었지, 이거는. 모르가즘. 야, 근데 이거 진짜 이제 피관리가 너무 빡센데? 하, 제발.
피바의 지팡이. 아이고 저게.
너희들의 운명을 내 손으로 봉인했다.
아, 아니 우엠이 나왔어야지.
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다.
그래도 고마워. 준이 쓸게.
도처에 괴물이 깔렸군. 골치 아프긴 내가 해결할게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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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앞라인 걸레짝이다. 몇 마리 잡겠다. 연패는 하되 이기면 안 돼요. 아, 세트야. 왜 이렇게 한계가 심해. 한 마리밖에 못 잡아? 나 이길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헛짓거려. <laughs> 홀려 대박이네요. 거대 기술 저걸 해야 돼서 안 돼. 보성용 꽃이 그냥 개고트 인정. 왜 이렇게 안 팔려? 모렐로 쓰고 지팡이 먹고. 근데 특수 초밥이라 걱정입니다. 니코 초밥이나 이런 거 괜찮거든. 나이스 두 마리. 엘룬 죽으면 안 돼. Nice nice nice. 잘 잡았다. 우엠이야. 한 마리. 아, 우엠은 못 잡잖아요. 잡네? 나이스. 뭐야? 아니 50 진짜 미친놈이네. 빠따. 야, 오빠따 또라이야. 이겼어. 이겼대. OMC-C. 아니 미친놈이네 혼자.
줄 아시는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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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동트가 그거 진짜 아니야. 내려놔! 씨발.
계획에 충실해야지. 내가 악랄하다고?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?
공감이 겨루던 예술은 공허하지.
아 머리야. 아 머리야. 아 머리야. 아 머리야.
피할 수 없다.
어머. 씨발 왜 이렇게 세 이거 되게. 또 살았어. 한 턴 또 살았다. 아 씨발 우디르 미친 새끼가 7레벨 우디르 이성이네 진짜로. 아. 인성 축구죠. 아지르 하고 그냥 그죠. 아 씨발 소름이네. 끝판왕 누가 써. 50 진짜 끝판왕이긴 하네요. 50 진짜 보공 개씹 끝판왕인데. 체력 회복하고 50 이성이면 후회까지 이성 할 수 있는데. 야 뭐 그렇게 살아야 되냐 진짜.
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만든다.
갑자기 뭐 그렇게 살아야 돼?
그게 그냥 잔잔한 산들바람인 줄 아셨나봐요.
여기까지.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.
내가 위대한 축복을 전파하마.
웨이흐.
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.
길만 알려줘. 그게 전부냐?
팔협지 미친 새끼. 레이드 보스 증강을 성공시켜. 레이드 보스 50은 다른가? 내가 만약에 우디르가 이성이 나와도 이건 50이 더 세 보이네. 왜냐면 내가 우디르를 패고 있거든. 바드야 라인 뚫림 너다. 씨벌년 죽자 바드야. 레이드 보스 오렌덱 개새끼 그냥. 와 오빠 따로 그냥 죽여야 돼. 어우 왜 이렇게 비호감이야 바드하는 새끼들 진짜로.
준비됐나?
가비 요. 늠름하다 레이드 보스 우리. 아니 이거 홍홍채 value 또라이인데 오코 이성 두 개인데 여기도. 아 이거 리산드라한테 잡혔다.
공영이야. <laughs> 아니 씨발. <laughs> 죽다 살아나서 다 쳐 죽이네 506. 와. 대천사 어때? 대천사. 헤이. 50이 진짜 value 끝인 것 같아.
천상이여.
작업 복제 해주면서. 아 이거 50 또 저거 한다. 난 근데 도자기 못 피하는데. 저게 카운터인데 일단. AD가 확실히 카운터다. 흐웨이! 존나 세네 그냥. 애쉬는 어차피 흐웨이가 잡아주면 돼. 허수 쏴 아지르야.
우리의 뜻이 일치한.
먹은 좀 어려워. 뭔 말인지 알죠? 먹은 템에 따라 많이 나뉘어서 50 차라리 선타겟으로 먹히고 뒤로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. 돌 좀 쌓고 피읍 뽕! 먹히지도 않았네. 대체 꼬였구만 엉덩이. 좆됐네요. 뭐 먹고 싶어? 먹고 싶으면 다 골라. 먹고 싶으면 다 골라. 5대장 강신까지 주면은 안 죽어. 아지르 이성됐고요. 뭐야?
운명, 네 손에 달려있.
이건 진짜 가혹한데요. 네. 와, 불쌍해 죽겠네. 여기는 그냥 하루 종일 맞아야 돼. 아니 용발이야 아니 거대 괴수 요함이 와도 안 돼. 오히려 그냥 CC 맞고 그냥 다운돼. 아니 기스도 안 나. 요햄한테 맞아도. 개패줘 진짜로. value 싸움이 안 돼. 그리고 우리 흐웨이는 근본 딜템이고 무슨 모렐로 짜치게 모렐로 흐웨이를 써 그냥. 씨. 대천사 이런 거 써야지. 깔끔하네요. 이걸 1등해? 솔직히 말해서 8등 할 줄 알았죠, 그죠? 우디를 안 뺏겼으면 꿀잼인데 1등 못했을 듯, 그죠? 인정하시죠?